네, 안녕하세요. 유부초밥입니다. 자, 오늘은 정글에서 살아남기라는 서바이브 인 정글 베타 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EUD 살아남기인데 요즘 들어 살아남기 유즈맵들 많이 다르더라고요. 그죠? 예, 살아남기 유즈맵들이 돈 캐는 게 사라졌어. 근데 방금 W W W W 개인 no no 이런 건 협동을 해야 됩니다. 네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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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당연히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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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제가 방장은 아니지만. 자, 이런 식으로 됐고요. 아, 살아다닐 때마다 생존 일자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냥 올라가요. 오, 예. 오. 아주 스바라시해요. 예, 아주 스바라시합니다. 이걸 부수면 목재를 얻을 수 있는 것 같고요. 염마야. 자, 목재랑 나무까지 얻었죠. 얘 사슴 좀 잡아줘야 돼요. 사슴. 이 사슴을 잡아서 이런 것도 얻어주고. 뭐야, 세, 세 보여. 아, 세 약하네. 자, 토끼. 원숭이 주제 댐비고 토끼 잡아주고. 이게 지금 보니까 뭐 하는 거야? 창, 활. 아, 활도 장착할 수 있고 창도 장착할 수 있고. 생수 게프. 아, 생수도 이렇게 얻을 수 있고요. 이제 지금 상태는 정상, 그죠? 예, 캠핑 도끼를 갖고 있고요. 생수는 그냥 가만히 있다가 F키 눌러주면은 니마 제발 다 양념칠 해놨는데. 차차, 오케이. 게임의 승리 목표는 맵상에 있는 고장난 헬기를 찾고 헬기 부품 열다섯 개를 모아서 탈출하세요. 아, 이런 식으로 돼 있구나. 주변에 나오세요. 삼 번 하면 바, 바뀌는 거 아니야? 아, 캥거루. 잠깐만요. 오, 이런 것도 되네요. 낚시 같은 것도 있고, 늑대. 늑대네, 늑대 지금 보니까. 자, 거대 금이는 못 잡겠다. 야, 이게 밤이 된 것 같죠? 그죠? 지금 내 생각에 이 사람처럼 뭐 이것저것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나의 이 풀하우스를 어디다 지어야 될까? 지금 목재, 야, 이거 자동으로 돼 있구나. 석재도 있어요. 작업대는 임시 텐트. 임시 텐트는 지금 충분히 건설 가능하고, 오호, 헬기 부품. 일단 헬기 부품 하나, 채, 어야. 자, 헬기 부품 하나 얻었고, 여기다가 모닥불 하나 건설해 줍시다. 이쯤에다 건설하면은 씨피죠? 예. 오케이. 수리하기, 수리하기. 야, 야, 있으면 체온 안 올라가나? 가방 안에서 F키 누르고, 오케이, 물 얻었습니다. 물은 회복해야겠죠? 그래서 내 가방은 뭔데? 에프 팔. 와, 나 순간 시겁했다. 때릴 줄 알고. 다행이다. 왔다 갔다만 한다. 실내나! 오케이. 실 안 주네. 일단 봅시다. 음, 더블유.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더블유구나. F. 아, E를 누르면 인벤토리가 열리는구나. 아, 오케이. E가 인벤토리네요. 오호. 자, 일단 엄청 신기하긴 해요. 엄청 신기하긴 한데, 그게 다예요. 예. 신기한 게 다, 신기한 게 다인데? 아, 자, 일단 한번 계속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뭐가 있나? 음, 뭐 없네. 일단 여기다 지워봅시다. 일단 임시 텐트를 하나 건설해 줍시다. 이쯤에다. 짜잔!
임시 텐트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니? 뭐 피곤함 그런 거 없잖아. 씨. 숨는 거 같은데 저건? 따로. 그 다음에 에프 팔 눌, 아 나가고 이 사용합시다. 오케이. 야, 아이템 주는 것도 있네. 아씨. 토끼 먼저 잡아주고. 이게 내가 지금 템을 더 건설을 해야 돼. 작업대가 필요해. 작업대가. 작업대를 만들어야 됩니다. 울타리로 이제 아마 적들 못 오게 할 수. 헬기 부품 또 있는데? 벌써 두 개째요. 일단은 아 그래, 모닥불 가서 좀 고기 좀 구워줍시다. 고기 좀 구워서 집 가서 고기도 구워주고 이것도 수리해줘야겠죠? 저기다 하면은 이상해지니까 여기다가 아닌데 이게 가방 안에서 아래템 고르고 F 됐나? 오케이. 자, 이렇게 익혀서 여러분 고기는 익혀 드셔야 돼요. 예, 생고기 드시다가 탈납니다. 꼭 익혀서 먹읍시다. 현재 지금 내 목재가 몇 개가 얼마나 있지? 지금 익은 고기가 실시간으로 반영되나 이거? 오, 실시간으로 되네. 자, 지나가는 김에 사슴도 때려 잡아주고 석재도 때려 잡아주고 님님님 님님님 오케이. 그 다음에 씁시다.
오호. 좋아요, 좋아요. 아직까지는 나쁘지 않아. 어? 에라이 스글. 에이. 에이씨. 목재 하면 되는데. 목재가 많이 없나, 내가? 아, 네 개밖에 없네요. 목재가 은근히 많이 없네. 미정은 뭐, 폐기 부품 두 개, 오케이. 여기에 석재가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석재. 석재가 있어야 작업대를 만들고 작업대를 통해 무기를 더 생산할 수 있는 것 같거든요. 저 딱 봐도 트랩은, 저 마인은 딱 봐도 이거 올가미 뭐 그런 것 같고, 일단 석재 열다섯 개를 모아보겠습니다. 우선 우선적으로 석재를 좀 모아야 될 것 같아요. 이쪽 자리가 예상 외로 좀 물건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자라나니까 뭔가 듀랑고 하는 느낌이야. <laughs> 듀랑고 하는 느낌인데 이거 피씨판. 일단 캠프파이어. 아니, 나 들어갈래요. 이왕 캔 거 물 한 번만 캐고. 오케이. 자, 텐트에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먹을 것 좀 먹고 그럽시다. 물 좀 마셔주고. 허기도 좀 지니까 허기도 하나 먹을까요? 야, 근데 캠프파이어 터트리길 잘했다. 왜냐면 딱 봐도 비오는 날에 저 캠프파이어 있으면 터지거든요. 게임이 이 정도 실용성이 있으면은 터지지 않네요. 예, 잘 있네. 이 정도 됐으면 석재가 나왔을 것 같은데 안 나오네. 아, 너무 느려. 야, 나, 나 누가 때리는 줄 알았어 처음에 저거. 근데 오케이, 석재 큐알 다섯 개 한 번에 안 나오겠죠. 여기도 석재 들어가네. 어우, 석재, 이 게임에 석재가 필수템이네요 거의. 딜만 세면은 저거 그냥 팡팡팡 할텐데. 야야, 사슴 사슴. 스스로 걸어 들어왔는데 잡아줘야지. 몸이 으슬으슬합니다. 이거 딱 봐도 피해야 되는데. 아, 제, 제발, 제발, 너만, 너만, 너만. 잡았다. 아, 미... 아니, 들어갈라 했다고.
감기 걸렸다네. 아주 난리 부르스를 쳐. 아, 텐트나 거기 들어가라는데. 텐트나 오두막. 목재, 팔, 가죽. 저기 석재 봤는데. 아, 어, 됐다. 정상 체력 세트 됐다. 갑시다, 갑시다. 덤벼! 난 무섭지 않다. 자, 이거 잡아주고요. 석재 얻으면 바로 아래다 자, 자, 작업대. 어, 잠깐만. 순간 빨강이 와가지고 내 거 짜불, 짜불라는 줄 알았어. 자, 석재 완성됐쥬? 아래다가 건설해줍시다. 나의 작업대. 어디다 배치하는 게 좋을까? 여기다가 할 거고. 여기다 하면 지나갈 수 있겠죠? 오케이. 수리학교 나무 가. 뭐야, 뭐야, 뭐야. 오케이, 창 제작. 아이. 야, 실. 실. 야, 야. 어, 가죽옷? 가죽옷 제작해볼까? 무기 질러 공격 없고 일 상승 최대 오 회 가능. 아, 이런 식으로 도끼 재련 뭐 이런 식으로. 자, 감기 걸린 애 들어가주고요. 나랑 빨강 두 명 남았네요. 살짝 여기서 회복시켜준 다음에 하, 갑시다. 실을 얻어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나 지금 그 재련 가능한 것 같거든요. 아, 벌써 또 으슬으슬하대. 왜 이렇게 으슬으슬해? 아, 나 선생님 쪼까 흐익하셔. 수분, 이때 수분 좀 먹어줘야겠구만. 어, 과일 먹으면 과즙에다 배까지. 오, 그렇지. 자, 빵빵하게 채워놓고 익힌 고기도 좀 먹어주고. 자, 이 정도 먹어줬으면 서, 으슬으슬 안 하겠지? 작업도 이용해주고 여기서 튼튼한 가죽옷을 제작합시다. 아, 가죽이 쪼까 모자라네. 도끼 재련을 합시다.
아, 열 개 필요하다고? 아, 이 친구는 툭 하면 그래요. 가죽도 필요한데, 실도 필요하고 석재도 필요하고. 이 게임의 주된 템은 석재구만. 아, 뭘로 감기 걸려, 씨. 설마 폐렴 막 그런 식으로 뜨진 않겠지? 아, 툭하면 감기 걸려, 이 친구. 야, 일단 회복하러 갈까요? 예, 가야, 가야겠다. 너무, 야, 기침 소리가 너무 애절하게 들리는데? 그래, 그래. 좀 쉬어라, 좀, 그래. 내가 너무 막대했다. 야, 이 게임 좀 오래 걸리겠는데? 제 생각엔 녹화를 끊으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이거, 그렇게 해야지. 그렇게, 그러게요. 자, 정상으로 돌아왔고요. 비도 그쳤고요. 전갈, 아이템 없음. 뭐라도 있지 않을까? 야, 마씨, 아무것도 없네. 스바라시 하구만, 스바라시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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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때려. 왜 안 때린 거야? 남자 아저씨, 왜 그냥 맞고만 계셔? 오케이, 생고기에다 뼈. 자, 오소리. 늑대네요. 늑대 밑에 도움말 써있어. <laughs> 늑대 잡아주고, 생고기 아주 쓰잘데기가 없죠. 가죽을 주셔야 됩니다. 가죽. 늑대님 가죽 좀 주시고 가시지. 그렇지, 가죽 주시지. 사슴 가죽. 오, 실, 실, 실이 뭉탱이로 있다, 여기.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소리, 오소리! 야, 파이브 사운드 나와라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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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저분은 착하신 분이셔. 아, 눈앞에 이렇게 맛 좋은 사슴이 있는데 그냥 가, 지나치시다니. 사, 가죽? 이런 가축 같은 이거 가죽이 오지게 안 뜨네 이거. 가죽 하나만 떠도. 그렇지, 그렇지. 오소리 한 번 더. 그렇지, 그렇지. 정갈 아저씨, 그렇지. 디펜스. 정갈 디펜스. 때리지 말아줘. 아이씨. 아, 딱 봐. 정갈 아파, 아파, 아파. 너 뭔가 아파 보여. 딜은 안 들어오는 것 같은데. 오지 마이소.
때리시네요, 아저씨. 아저씨 순한 양이신 줄 알았는데 때리셔. 화가 나려 하는군요. 다 잡았는데. 미니언 오지게 잘, 대포 미니언 오지게 잘 쳐놨는데 막타 뺏긴 느낌이야. 아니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제작! 가죽을 등산복에 대되었습니다. 빵 뭐야? 님하. 저 빵은 설마 내구도인가요? 호표소다. 아, 귀인들은 왜 이렇게 길망을 하는 거야? 뿔소 선상님 그냥 지나가시오. 지나가는 행인입니다. 안되겠다. 난 석재만 캐야겠다. 둘러 도냐, 둘러 돌아다니면서. 석재 있다 저기. 석재만 캡시다. 석재만. 아, 우리 평화협정 맺어요. 평화협정. 전 그대와 싸울 생각이 없어요. 오두막 안에서는 배치가 불가능합니다. 작업대에서 제작이 가능합니다. 이거 한번 봐봅시다. 뭐였지? 석재다. 갈 땐 가더라도 석재 하나쯤은 괜찮잖아? 석재가 다섯 개 정도, 아홉 개 정도. 작업대도 제작할 수 있다는 뭔 소리야? 물 좀 얻읍시다. 석재가, 아, 여기 있는데. 어, 아저씨 뭔가 좀 빠른 느낌이요? 전갈? 야, 전갈 원래 있었잖아. 그래, 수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서 체력 회복하면서 수분 좀 먹읍시다. 어우, 물 좀 참 맛깔나게 드셔. 통조림 좀 먹어줍시다. 어, 수분도 올라가 이거? 나중에 같이 먹어야겠네.
풀페, 풀피 때려주고 갑시다. 아, 지금 이제 석재 얻는 캐서 도끼 올려야 돼. 이거 공격력. 이거 공격력 설마 일 오르겠어? 째째하게 오씩 오르겠죠? 예. 오씩 올라가면은 지금 거에 공격력 두 배 정도 되는 거니까 오지게 좋잖아. 설마 게임상 재련 실패 뭐 그따구 안 만들었겠지? 야마 일! 오케이. 오케이, 일. 일, 그래. 가끔 일 딜씩 모자라는 거 많았으니까. 그죠? 일 딜 뭐 괜찮습니다. 실, 실, 실! 실 아저씨 오신다. 실 아저씨, 실 아저씨. 아. 정갈들 뭉탱이로 댕겨. 아, 니네 왜 이렇게 친해? 베스트 프렌드니? 살짝 시겁했다. 여기서 갑자기 호도독 때려버리면 이제 아주 그냥 답이 없는 상황인데. 그렇지, 그렇지. 디펜스 오지게. 한 번 더. 오케이, 실. 하, 실 너무 째째하다. 야, 실 막 두 개씩 뜨면 안 돼? 석재도, 어? 좀, 좀 너무 없어. 석재 지금 두 개 남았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열 개 필요하니까. 뭉탱이로, 뭐, 뭐, 아, 아, 댐비네. 아, 치고 빠지게 하네, 저거. 어, 저거 아주 성깔이 나빠. 치고 빠져. 아, 빼꼬빼꼬 하구만. 타닷, 타닷, 타다. 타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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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닷. 야, 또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실, 실, 실. 실, 실, 실. 안되겠다. 모닥, 모닥불 하나 건설합시다. 오케이! 실 더블, 더블, 오! 더블도 있어? 나이스. 어, 물 흘렸다. 자, 고기는 다 익혀놓읍시다. 고기 어차피 갖고 있어 봤자잖아. 야, 가죽 등산화 벌써 사십칠이야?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 가죽, 야, 등산 뭐 술이 없어, 이거?
오케이. 그만, 그만. 야, 이 가죽옷을 만든 의미가 없잖아. 저렇게 힘들게 해서 만들었는데. 어? 창 제작된다. 그죠? 어, 창 제작된다. 특정 무기는 창을 제작합니다. 내구도 십일에 하는 건 딱 봐도 열 번 끝나면은 빠이봉삼이라는 것 같은데. 와마. 님, 거기 들어간 뜻이 아니었는데. <laughs> 저기요, 아직, 아직. <laughs> 왜 들어가요? 어? 왜 아무것도 없냐? 어, 아까 삼, 오 있지 않았어요? 뭐지? 만들어졌나 보네? 만들어졌어, 만들어졌어. 고기 먹고, 고기 먹고, 고기 먹고, 오케이, 됐다. 야, 창 장착한 거 아니야? 해제된 건가? 자, 창 한번 써봅시다. 먹고! 야, 이거 창 장착 안 되는데? 야, 근데 이 게임은 툭하면 비오냐? 아, 진짜 툭하면 비와, 툭하면. 창 장착하기 눌렀으면은 도끼 장착하기로 바뀌던가 뭐 그렇게 바뀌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네. 오케이, 석재 여기까지 모았고요. 자, 강화합시다. 탕탕탕탕. 자, 이제 이업까지 올렸습니다. 이업까지. 아휴. 저 아저씨가 싸, 쓸 수도 있으니까. 일단 어느 순간 등산복 빠이뽕사 해버렸고, 무기는 캠핑도끼 창까지 나왔고요. 무기가 캠핑도끼 창이 됐는데 왜 창이.
나에겐 감기 따위 사치지. 석재 캐러 갑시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석재 였는데 돌아가야겠네. 야, 많이 아픈데? 어, 목재가 하나도 없네. 어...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재밌는 건 모르겠어요. <laughs> 재밌는 건 모르겠어. 이게 너무 심플하다. 뭐 이게 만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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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 했으면 좋겠는데 캠핑도끼 업글이 끝인 것 같아요. 등산복도 이게 내구도가 있다 보니까 아, 만들어도 쓸모가 없어. 바로 사라져버려. 음, 좀 뭐랄까 킬링타임용? 그냥 간단하게 그런 용 게임인 것 같네요. 자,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유즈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뿅!